오늘은 플라즈마 코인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근본적인 배경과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자 주시면 보유자별 전략이나 포트폴리오 진단까지 개별적으로 상세히 안내드릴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플라즈마는 2025년 하반기 들어 대중적인 관심보다는 테크 기반 시장 참여자들 중심으로 저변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대체로 이더리움 레이어2 계열 프로젝트들과 구조적인 기술적 연계성이 있다라는 점에서 확장성과 수수료 효율성 측면에 이점이 부각되어 왔죠. 특히 ZK 기술 계열이나 옵티미스틱 롤업 등 레이어2 기술들이 시장 주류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에서 플라즈마와 같은 구조적 장점을 가진 코인들이 다시 조명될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업계 내부에서 다시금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이슈는 탈중앙화된 데이터 처리와 확장성 문제에 대한 해결책입니다. 과거엔 단순히 mainnet과 smart contract를 중심으로 기술력이 평가됐다면 이제는 얼마나 많은 거래를 빠르게 처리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느냐가 경쟁력의 핵심이 되고 있죠. 자, 플라즈마는 이러한 흐름에 기술적으로 대응 가능한 구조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적으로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프로젝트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것은 이론적인 기술력뿐만 아니라 실제 시장에서 얼마나 쓰이고 있는지, 그리고 기관 및 대형 프로젝트들과의 협업 가능성이 얼마나 열려 있는가 하는 부분이겠죠. 플라즈마 관련해 눈에 띄는 최근 뉴스나 협약 발표는 아직 제한적이지만 개발자 커뮤니티나 일부 DApp 개발자들이 testnet 단위로 연동을 시도하는 사례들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들이 구체적인 on-chain 수치로 이어질 경우 가격에 미치는 반응 역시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시장 심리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하나 포착되고 있습니다. 바로 고점 대비 낙폭에 대한 매수 심리 복원 움직임입니다. 플라즈마는 한때 2,000원 중후반대까지 급등했던 가격을 기록한 뒤 현재는 560원대 수준까지 눌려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고점 대비 낙폭이 클수록 매물대가 정리되고 장기적으로 바닥을 다진 뒤 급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말라붙던 시점에 세력성 매수세가 들어오는 흐름이 포착되면 단기 기술적 반등을 넘어 중장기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도 생기게 됩니다. 그럴 가능성이 궁금하시다면 010-9959-6611로 문자 주시고 현재 구간에서의 전략과 리스크 관리 방법을 따로 안내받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한편 향후 일정 관점에서 주목할 부분은 12월 중순으로 예정된 글로벌 블록체인 기술 세미나입니다. 이 시기에 맞춰 신규 파트너십이나 기술 관련 성과 발표가 나올 경우 시장의 기대 심리가 다시 자극될 수 있는 상황이죠. 특히 최근 많은 프로젝트들이 연말을 앞두고 개발 성과를 공개하거나 testnet에서 mainnet 전환을 발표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플라즈마 측에서도 유사한 업데이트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외부 시장 환경 역시 주목해야 할 요소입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하반기 랠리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ETF 승인이나 규제 완화 이슈가 이어지면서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가 호전되고 있죠. 이럴 때 시가총액이 작은 알트코인들은 큰 수급이 아니더라도 상대적으로 이 급격한 가격 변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주도 알트코인의 순환이 다시 시작된다면 플라즈마와 같이 눌림이 과도한 종목이 첫 번째로 튀어나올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물론 이러한 시나리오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기술 기반의 긍정적 뉴스가 함께 붙어줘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히 시장 분위기만으로는 반등이 제한될 수 있으며 강한 뉴스 트리거가 동반될 때 비로소 진정한 시세 전환이 발생합니다. 그런 트리거가 언제 발생할지, 어떤 흐름으로 나타날지를 미리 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보유 비중이 높거나 평단이 높은 분들은 하락에 대한 방어 전략과 랠리 초입의 분할 매도 전략까지 세워두셔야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플라즈마는 현재는 잠잠해 보일 수 있지만 기술 구조상 재평가받을 여지를 충분히 지닌 프로젝트입니다. 레이어2 시장의 성장과 함께 기술적 강점이 조명될 가능성이 있고 고점 대비 과도한 낙폭으로 인해 단기 매수 심리도 회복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따라서 보유자분들은 단기 조정에 위축되기보다는 전략적인 시각에서 시장을 바라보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본다면 지금의 조용한 흐름이 오히려 큰 기회의 진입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시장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급등 코인을 잡고 싶어도 타이밍이 안 맞고 손절은 늦어서 손실이 커지고 결국 수익을 내지 못한 채 지쳐버리는 분들, 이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투자 고민, 그 답을 실시간 대응 시스템 안에서 해결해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리죠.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100% 무료 안내로 실시간 급등 종목 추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그리고 빠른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무료라면서 진짜 괜찮을까? 네, 이 질문 거의 모든 분들이 처음에 하십니다. 하지만 한번 경험하신 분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하죠. 자, 무료인데 이 정도면 유료 서비스보다 낫다. 요즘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합니다. 전문가가 아닌 이상 혼자서 모든 흐름을 다 읽어내는 건 불가능하죠. 하지만 저희는 다릅니다. 매일 쏟아지는 시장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패턴을 기반으로 급등 시그널을 잡아내는 시스템입니다. 그 결과 회원분들은 남들보다 먼저 급등 신호를 잡고 단기 수익을 효율적으로 챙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내용은 간단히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달라집니다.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수십 개의 종목 중 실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해 드립니다. 즉, 확률 높은 종목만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는 거죠. 단순히 뭐 이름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급등이 가능한지 시장 흐름과 매수세 분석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분석 결과입니다. 실시간 거래량, 체결 속도, 그리고 차트 내 변곡점 포착 알고리즘으로 이 시점에서 반등이 가능하다는 구간을 찾아냅니다. 이게 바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타이밍이 다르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 추천이 아니라 실제 매수 매도 타점을 함께 제공합니다. 언제 들어가야 하는가, 어디서 익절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언제가 전부입니다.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변동이 심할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대응이 늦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실시간으로 변동 상황을 체크하고 즉시 알림을 통해 대응 전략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매도 준비하세요. 추가 상승 여력 있습니다. 조정 구간 잠시 관망하세요. 이런 식으로 즉각적인 시그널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쁘더라도 이 시스템 하나면 시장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럼 비용은요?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이용료, 별도의 결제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을 위한 한정 무료 지원입니다. 문자 숫자 7 전송만 하시면 실제 급등 종목 추천부터 매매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트레이더 실전 감각과 자동화 시스템이 결합된 플랫폼입니다. 시장에 따라 즉시 전략을 조정하고 예상 변동 구간을 미리 공지해드립니다. 즉 여러분이 불안해할 틈이 없습니다. 시장이 급등하든 조정하든 언제나 대응 전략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자, 이제 여러분께 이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투자 지금 제대로 되고 있나요? 만약 확신이 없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010-9959-6611로 문자. 내용은 단 하나, 숫자 7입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데이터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수천 건의 실시간 패턴 분석, 수백 개의 종목의 시세, 흐름 추적, 그리고 실제 구독자들의 반응까지 축적된 결과물입니다. 그 모든 데이터가 한 방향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먼저 잡은 사람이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단순히 추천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네, 핵심 시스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분석되는 수백 개 코인 중 상위 가능성 코인만 선별해드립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변동 구간에서 정확한 진입, 이탈 시점 제시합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급변 시 즉시 대응 공지 및 리스크 조정 가이드 제공해드립니다. 이 모든 시스템이 바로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됩니다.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이 두 단어는 단순한 해시태그가 아닙니다. 저희의 목표이자 철학입니다. 누구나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파는 걸 원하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 반대로 행동합니다. 왜일까요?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그 답을 제공합니다. 지금이 진짜 저점인가? 이 구간이 고점 신호인가? 이걸 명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전송, 숫자 7을 보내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무료로 급등 종목을 확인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안내받고 실시간 대응 전략으로 수익을 지키는 시스템. 이건 단순한 정보 서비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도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0% 무료 안내, 급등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략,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가능 전략 모두 지금 참여하신 분들께 제공됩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숫자 7이라고 남기세요. 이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정보를 잡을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주저하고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지금 바로 010-9959-6611 숫자 7 전송하시고 진짜 실시간 대응 시스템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수익은 준비된 시스템과 함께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무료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